안녕하세요. 저는 솝이일기 정서영입니다. 디솝은 소비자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디자인해드린다는 가치 아래 설립된 회사입니다. 솝이는 d'sob의 sob과 소비자 두 가지 의미를 모두 담은 중의적인 단어고요. 요즘 SNS의 영향력이 정말 큰 시대죠. 그래서 개인이든 회사든 SNS 계정 하나쯤은 다 가지고 있게 되었는데요. SNS에서 영향력이 큰 사람들을 인플루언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인지 연예인 못지않게 인기가 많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 인플루언서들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제품을 직접 소비해보고 정보를 전달하면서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인플루언서들이 소비자의 입장에서 직접 제품을 사용하고 또 정보를 전달하기 때문에 디솝에서는 인플루언서를 소비를 잘하는 소비 전문가이자 진정한 프로컨슈머라고 부릅니다. 디솝은 인플루언서와 함께 소비자와 인플루언서 모두에게 도움이 되고 지속할수록 행복이 커지는 긍정 비즈니스를 꿈꾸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을 봐주세요.